안녕하세요. 50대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 제가 지난 5월 13일부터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해서 이제 두 달이 조금 넘었네요. 그동안 여러 가지를 버렸지만 냉장고를 버린 걸 가장 신기해 하시는 것 같아요. 냉장고가 제가 꽤 오래 썼던 거, 양문형 아니고 그냥 이렇게 위아래 여는 그런 냉장고, 제가 영상도 올렸었거든요. 냉장고 버린 거에 대해서. 그 냉장고를 오래 쓰고 고장난 김에 같이 쓰고 있던 김치 냉장고만으로 한번 살아보자 라고 시작을 했어요. 불편하면 냉장고를 사면 되니까 당장 사지는 말자. 그걸 버렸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김치 냉장고만으로 아직까지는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근데 그 김치 냉장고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다음에 불편하진 않은지 댓글에 질문을 해주셔서 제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일단 제 김치 냉장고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김치 냉장고는 딤채로 스탠드형이에요. 이렇게 그때 이게 그렇게나 예뻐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기왕 김치 냉장고 살 거 예쁜 걸 사자 해서 딤채로 샀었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 위에 칸 같은 경우는 냉장도 되고 냉동도 되고 김치 냉장고로도 쓸 수 있고, 밑에 서랍은 김치 냉장고로 쓸 수 있고, 또 채소도 보관하고 그냥 냉장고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위에 칸을 냉동실로 쓰고 있고 아래 두 칸을 냉장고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냉동실부터 보실게요. 전 진짜 별거 없는데 버터, 앵커 버터 이거 통으로 싸서 이렇게 잘라서 쓰고요. 그다음에 이건 갑자기 딸이 백설기가 먹고 싶다 그래서 백설기 사서 얼려놓은 거. 저희는 밥은 정말 가끔 가다 먹는데 이게 현미와 현미찹쌀 귀리를 1대1대1로 해서 밥을 지은 거예요. 귀리밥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이렇게 얼려놓고 먹고 싶을 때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고기를 위주로 한 일품 요리로 식단을 차리거든요. 저희는 밥을 잘 안 먹고 그 일품 요리가 주로 식사예요. 그래서 고기는 이렇게 냉동실에 쌓여 있어야 돼요. 거의 쌀 수준이니까. 그래서 저렴한 걸로 먹고 <laughs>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이거는 저희 텃밭에서 자란 호박 손질해서 잘라가지고 얼려놓은 거예요. 고기 요리할 때 같이 요리를 하고, 고추도 저희 텃밭에서 자란 거 잘라서 얼려놓고 있고요. 그 아래 칸은 이거는 작은 딸이 아이스크림 해먹는 무슨 접시? 뭐라 그래요? 하여간 판 그거고요. 갑자기 저희는 밥은 안 먹고 탄수화물 잘 안 먹는데 미숫가루에 얼음 동동 띄운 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산 거. 그게 왜 먹고 싶었냐면 제가 먹는 그 콩가루를 먹다 보니까 미숫가루 맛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미숫가루 타서 남편도 주고 저도 먹고 그러고요. 이건 냉동 블루베리, 냉동 딸기, 아로니아, 이거는 고춧가루. 이거는 지인이 주신 그 개들용 닭 중에 남은 거, 저 뒤는 삼, 여기는 새우젓, 그리고 얼음이고요. 막 모타가 돌기 시작했어요. 문 열어놨다고. 파프리카 가루, 녹차가루, 들깨 볶은 거, 베이킹 파우더, 그 다음에 황태국 끓일 때 하려고 이제 북어 잘라놓은 거, 미역국용 미역, 그 다음에 핫초코 먹으려고 하는 이것도 100%짜리, 카카오 100%짜리, 초콜릿도 100%짜리. 그래도 여기서도 단맛이 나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건 부침가루. 잘 안 먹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 오는 날 <laughs> 해달라 그럴 때가 있어서 사놓고, 딸이 베이킹하는 코코아 파우더, 고춧가루, 그 다음 현재 먹고 있는 제 콩가루, 이거는 치킨 스톡입니다. 국물 요리할 때 집어넣고 있어요. 이렇게 제 냉동실, 불 꺼졌고 띵띵거리네요. 문 닫아야 돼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제 냉동실이고요. 아, 소리 안 나죠? 그 다음에 첫 번째 서랍이 이제 냉장고인데, 이 왼쪽 칸은 남편이 먹는 수제 맥주 냉장고죠. <laughs> 그리고 고기, 냉동고기 녹여놔야 요리해서 먹으니까 한 팩 내려놓고, 이거는 저희 텃밭에서 오늘 따온 방울토마토. 그리고 저희는 밑반찬 없다고 그랬잖아요. 밥을 안 먹기 때문에. 그래서 김치 있고, 미숫가루 타먹는 거 그 세 봉지가 한 세트였어요. 그래서 현재 먹는 미숫가루, 이거는 계란, 저희 텃밭에서 따온 고기 반찬 일품 요리 먹을 때 야채를 꼭 먹어주니까 그때 먹는 쌈채소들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게 다예요. 첫 번째 칸은 뭐가 없죠? 술만 잔뜩 있고 <laughs> 수제 맥주가 맛있어요. 잘 만들어 주셔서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밑에는 김장김치 한 통 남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소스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이거는 아보카도 마요네즈, 그리고 이건 머스타드 소스고요. 이거는 레몬인가요? 이거는 올리브 생거, 칠리 소스, 이건 A1 소스 스테이크 해 먹을 때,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 약간 매운 요리 할 때 고춧가루와는 또 다른 맛이라서, 그리고 살사 소스 해서 이게 주로 쓰는 소스들이고요. 이쪽은 이제 기존에 먹던 된장들인데, 그리고 이건 제가 전통 된장 산 거, 지인이 이걸 하세요. 그래서 거기서 사다가 먹어요. 전통 찹쌀고추장, 그리고 전통 쌈장. 이거는 지인이 아닌 딴 데서 샀는데 다음에는 지인한테 사야겠죠? 맛이 있으니까 된장 고추장이. 그래서 이 된장과 미소 된장은 얼른 먹고 없애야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친정 엄마표 매실 엑기스 좀 담아온 거. 이거는 딸이 베이킹할 때 쓰는 차전빛가루. 이렇게 <laughs> 제 냉장고 아래 칸은 김치와 소스류가 전부예요. 그리고 위에 칸은 맥주와 야채. 그리고 저희 과일이 없겠다 하시겠지만 저희는 단 과일은 잘 안 먹고 가끔 먹고 싶을 때 그냥 사다가 먹고 없애요. 사다 쟁여놓지는 않아요. 과일도 너무 달기 때문에 먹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이렇게 냉장고가 단촐할 수 있는지에 대한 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딤채. 제 냉장고 보고 놀라셨을 분이 많으실 텐데 뭐가 정말 없죠. <laughs> 제가 요리를 좋아했으면 재료들도 미리미리 막 사다 놓고 그럴 텐데 일단 제가 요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잘 못해요. 그래서 좋아해야 실력이 느는데 결혼 25년 차지만 항상 요리할 때마다 초심으로 맛이 잘 날까를 고민하는 수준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들이 밥을 먹지 않는 이유는 남편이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인데 밥으로 식사를 하고 나서 출근을 하면 너무 금방 배가 고프대요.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고기 식단으로 바꿨거든요. 잠깐만요. 화면에 뭐가 떠서. <laughs> 고기 식단으로 바꿔서 고기로 된 요리를 먹고 출근을 하면 말을 아무리 많이 해도 배가 훨씬 덜 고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건강상의 문제가 뭐냐면 저나 다른 가족들도 탄수화물류, 당류를 많이 먹으면 배에 가스가 차요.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건강 때문에 안 먹기 시작한 건 맞는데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딸이 백설기 사달라고 해서 사준 것처럼 저도 인절미가 먹고 싶을 때가 있고 절편이 먹고 싶을 때가 있고 또 과자가 땡길 때도 있고 빵이 땡길 때도 있잖아요. 가끔 막 브랜드 피자도 먹고 싶고 마카롱도 먹고 싶고. 그런데 입에선 맛있는데 그런 걸 먹은 날은 배가 빵빵해가지고 이건 화장실 배도 아니고 해결되지가 않고 시간이 지나야만 그 복부 팽만감이 나아지니까 저절로 그걸 멀리하게 되는 거죠. 그게 신기하게도 탄수화물류, 그 다음에 당류가 들어가면, 그러니까 밀가루라든지 밀가루에 이렇게 당 잔뜩 넣은 그런 걸 먹고 나면 너무 힘드니까, 그리고 또 배가 또 남편 같은 경우는 금방 꺼져서 허기지니까, 그래서 밥 종류, 탄수화물 종류를 잘 안 먹게 되고, 밥을 안 먹으니까 딱히 밑반찬을 해야 할 이유를 못 찾는 거죠. <laughs> 썩 만드는 걸 좋아하지도 않고 잘 만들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고기 요리할 때 야채 듬뿍 넣고 야채와 고기의 비율을 맞춰주고, 그리고 김치는 발효식품이니까 김치랑 같이 해서 일품 요리를 먹는 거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일품 요리 해서 가운데 놓고 각자의 접시에 덜어서 먹는 거죠. 야채, 쌈채소 같은 거 한쪽에 쌓아놓고 이렇게 싸서 먹고, 그렇게 한 지가 좀 꽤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쌀이 정말 이렇게 많이 살 필요가 없고 조그만 거 사도 한참을 먹죠.
그냥 일부러 먹지 마세요 한 게 아니라 저절로 각자가 작은 딸은 다이어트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먹고 나면 배 복부팽만감이 생겨서, 그리고 남편 같은 경우는 밥을 먹고 나갔을 때와 고기를 먹고 나갔을 때 그 허기짐 상태가 많이 다르다고 하니까 그래서 저절로 식단이 그렇게 고착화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아주 편하죠. 일품 요리만 하면 되니까. <laughs> 그리고 가끔 외식할 때 이제 한식당 가거나 남편 같은 경우는 약속이 있으니까 외부에서 그런 음식들 먹고, 그러니까 딱 규제해서 이건 절대 안 먹어야 돼 이런 건 없어요. 그냥 편리한 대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희한테 맞으니까 그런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은 아마 그 키토제닉이죠. 고지방, 저탄수화물인데 지방을 그렇게 일부러 먹진 않아요. 먹진 않는데 그 지방을 일부러 닭껍질 제거하고 이런 것도 안 하는 거죠. 그냥 그 전체를 그냥 다 먹어요. 버터는 넣으면 맛있으니까 넣어서 먹는 거고. <laughs> 그래서 냉장고가 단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양파 같은 건 들어가지 않는 거고, 그리고 제가 요리를 못하니까 제철에 채소를 잔뜩 사서 손질해서 두고 이런 걸 안 해요. 어차피 썩어나가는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사서 먹고, 주로 파우더 종류 많이 사용해요. 어니언 가루, 갈릭 가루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런 걸 듬뿍듬뿍 넣어서 먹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미니멀 라이프가 많은 분들은 제로 웨이스트로 가잖아요. 지구를 생각하는 방향까지 가는데 저는 아직은 저를 위주로 한 이기적인 미니멀 라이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아직까진 제가 편리하니까. 그리고 미니멀 라이프 이제 2달 했는데 제가 아직 지구까지 생각하기는 좀 버겁고 <laughs> 일단 저와 제 가족들, 제 생활 속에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나면 제 생각도 좀 더 확장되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먹는 식단을 가끔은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다름을 이해해 주시지 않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또 댓글에 상처받을까 봐 그걸 올리진 못해요. <laughs> 근데 나중에 좀 많이 익숙해지면 저는 이렇게 먹고 살아요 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게 제 생활인걸요 뭐. <laughs> 그래서 오늘 제가 제 김치냉장고 내용물들을 보여드렸는데 궁금증이 풀리셨나 모르겠네요. <laughs> 김치 냉장고만으로 사는 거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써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